네, 안녕하세요. 영화 백수아파트를 가장 재미있게 본 코미디언이라고 단언할 수 있는 이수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항상 조회 시간에도 뒤늦게 참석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주목을 받는다는 점 또 한번 이렇게 또 봐주시면서 박수 한번 저분께도 보내주세요. 용기가 필요했었거든요. 지금 입장하시는 게. 카메라 설치하세요. 네. 옳지, 옳지. 네, 꺼내셔. 그렇지. 저는 사실 이제 한 2주 전쯤에 영화를 봤었는데 제가 영화 보면서 항상 한 버릇이 팝콘이랑 콜라가 무조건 제 왼손과 오른손에 쥐어 있어야 영화 시청이 가능하거든요. 근데 백수아파트가 시작되고 한 10분도 채 되지 않아서 제가 팝콘을 같이 영화 보러 왔던 김아영 씨한테 이렇게 넘겼어요. 그리고는 이렇게 거북목이 되면서 제가 막 눈물을 흘리고 있고 울다가 또 웃고 있고 <laughs> 제가 감정을 느끼지 못할 만큼 막 감정이 휘둘리고 있더라고요, 이 영화 자체가. 그래서 혼자 이 영화를 막 보면서 내가 감동이 이렇게 감정이 뭔가 소용돌이 치는 게 같이 내가 마치 작업을 한 것 같은 느낌이고 그 안에서 같이 이렇게 뭔가 함께 작업한 느낌이 나면서 감동, 코미, 휴머니즘 이 세 가지 다 느낄 수 있어서 저는 정말 행복했던 시간이었거든요. 여러분들도 물론 그랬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또 함께 소통하면서 더 좋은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고맙습니다.
오, 아.